오늘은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 사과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과는 우리 몸에 좋은 과일로 비타민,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사과만 먹는 것보다 다른 음식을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분들께 특히 좋은 음식 궁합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 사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사과의 산미가 견과류의 고소함과 만나면 맛도 좋을 뿐 아니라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견과류는 사과의 섬유질과 함께 소화를 돕고 공복감을 줄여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사과와 한 줌의 견과류로 하루를 시작하면 정말 든든하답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사과를 잘라 넣으면 영양소가 가득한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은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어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사과의 섬유질과 결합하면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죠. 특히 요거트의 유산균은 사과의 항산화제 흡수를 높여 노화 방지 효과를 더욱 극대화합니다. 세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의 고소한 맛과 사과의 상큼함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데요. 땅콩버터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중년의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의 당분과 함께 섭취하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운동 전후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단, 땅콩버터를 선택할 때는 당분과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사과를 잘게 썰어 오트밀 위에 얹으면 이보다 더 건강한 아침 식사는 없을 겁니다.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사과의 비타민C가 오트밀의 철분 흡수를 도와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이 조합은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중년 이후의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치즈입니다. 특히 체다 치즈나 리코타 치즈처럼 부드럽고 풍미 있는 치즈가 사과와 잘 어울립니다. 치즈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고 사과와 함께 먹으면 맛도 훌륭하죠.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이 중요하기 때문에 치즈를 적당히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의 상큼한 맛이 치즈의 짭조름함을 중화시켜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이 5가지 조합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큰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중년 이후에는 식생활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커지기 때문에 사과와 함께 이 음식을 곁들여 드셔보세요. 이렇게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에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로 간단한 레시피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사과 슬라이스에 땅콩버터를 바르고 견과류를 올리거나 사과와 요거트를 섞어 오트밀 위에 얹으면 간편하고 건강한 간식이 완성됩니다. 이 모든 조합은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팔팔백세TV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